최근 서강대학교에서 준비 중인 2022년 학생회 선거에 있어 주목할 만한 이슈들을 핵심만 골라 3분 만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강대학교의 규칙은 학교에서 규정한 학칙과 시행세칙, 학생 자체 규칙의 회칙과 관련 세칙으로 나누어지는데요. 현재 선거에 관한 학칙이 존재하지 않기에 학생들은 회세칙에 기반하여 선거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내용이 구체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음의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를 학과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1학년 지식융합 미디어 학부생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저는 신문방송학과를 진학할 예정이며 과 학생회장에 출마하고자 하였지만 실제로는 출마할 수 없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할까요? 지육미 학생회칙 제55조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전공학생회장단에 대한 선거권과 피선거권은 해당 전공 제1전공생만이 갖는다. 하지만 이번 선거의 입후보 등록일은 11월 23일부터 29일이었고 학생들의 전공이 발표되는 날은 12월 1일이었기 때문에 12월 1일 전까지 학부생인 저는 출마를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학부생에게는 과 학생회장단에 출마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다소 부당한 상황이 벌어지는 셈입니다. 이런 문제와 관련하여 저희는 지육미 학생회장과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지육미 학생회장은 위 사안에 대해서 안타깝게도 해당 문제가 선거 일정보다 늦게 인지되어 이번 선거에서는 확실한 대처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덧붙여 후대 학생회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는 회세칙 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현재 추진 중에 있다. 학과 발표와 선거 일정의 불협화음에 대해서도 해결하기 위해 현실적인 대책을 모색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적극적으로 학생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라도 관련 규정 확립은 꼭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현재 등록된 단위별 후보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영학부, 공학부, 지식융합미디어학부 학생회와 수학과, 물리학과, 화학과, 생명과학과, 아트앤테크놀로지 전공학생회, 사회과학부 B섹션과 국제인문학부 난섹션, 국섹션, 죽섹션 학생회장단 후보 등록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한편 총학생회장단을 비롯하여 위에 언급되지 않은 학생회 단위는 후보 등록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3월에 보궐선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후보자 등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전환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선거 관련 이슈를 3분 만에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더욱 순조롭게 선거 진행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MC 최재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